안녕하십니까. 이상태의 슬기로운 보험생활 어, 십사 년차 보험인 이슬보입니다. 어, 오늘은 어, 전 영상에서 말했듯이 어, 태아보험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하는데요. 음, 현재 저는 어, 이백십구 일 된 어, 여의 아빠이기도 합니다. 어, 딸바보 아빠들 중에 제일 따끈따끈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어, 태아보험, 어린이보험 얘기에 앞서 어, 보험 관련돼서 얘기하고자 합니다. 어, 보험과 관련돼서 아내가 세 가지 후회를 하는데요. 어, 첫 번째, 어, 보험 가입한 직후라고 합니다. 아, 이거 괜히 들었나봐. 아, 두 번째, 음, 나이가 들어서 보험 가입할 때라고 합니다. 야, 이거 받아줄까? 비싸주지는 않을까? 음, 이런 후회들을 하고요. 세 번째, 어, 보험 가입한 남편이, 어, 사망할 때라고 합니다. 야, 이거 진작 가입해 둘걸. 어, 어떻게 보면 우스갯소리가 될 수도 있는데요. 어, 보험에 대한 본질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어, 이렇듯 보험은, 어, 가입을 해도 후회, 안 해도 후회라고 합니다. 어, 그래도 어떤 후회가, 어, 가족들에게 더 치명적이겠습니까? 어, 십사 년 차인 보험인 저에게, 어, 태아보험, 어린이보험을 준비하려고 하는, 어, 부모분들에게, 음, 이런 얘기를 듣는데요. 음, 아, 그럼 어린이보험, 태아보험은 어떻게 가입해야 됩니까? 음, 어떤 보험사에다가, 어, 가입을 해야 됩니까? 그리고, 어, 어떤 담보를 넣어야 됩니까? 음, 이 얘기에 앞서, 어, 제가 제일 무서운 게 있는데요. 어, 저는 솔직히, 어, 코로나보다 더 무서운 게 있습니다. 어, 약은 약사에게, 어, 아프면 의사에게, 보험은 보험 설계사한테 꼭 물어보시고 보험 가입하시기를 권유드립니다. 어, 십사 년 동안, 어, 여러 가지 보상에 대한, 어, 경험이 있는데요. 음, 정말 잘못된 가입으로, 어, 고객님은 지옥을 꼭 경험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보험과 관련돼서 어, 방송하시는 분들이 참 많은데요. 음, 그러면 음, 보험 가입하는 데 있어 어, 어느 보험사에다 가입하는 게 좋을까요? 라는 질문에 어, 저는 감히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어, 주변 분들이 어, 제일 많이 가입되고 있는, 가입하고 있는 보험사를 선택하세요. 어, 이 얘기는 어, 이 동영상이 끝나면은 어, 이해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보험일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음, 그럼 과연 우리 보험일을 하시는 보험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어떤 일을 하는 것이냐? 음, 제가 하나 얘기, 예를 들겠습니다. 어, 보통 어, 보험 가입하는 데 있어 어, 납입기간을 길게 하고 있는 추세인데요. 음, 물론 고객 성향에 맞게끔 납입기간을 설정해주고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 십만 원짜리 어, 삼십 년 납짜리의 보험을 어, 가입한다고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삼천육백만 원의 돈을 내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삼천육백만 원에 어, 계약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럼 과연 이 삼천육백만 원의 돈이 어, 어느 정도의 돈이 되느냐? 음, 저는 감히 집을 구입하는 비용 다음으로 제일 큰 금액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런 보험을 어, 아는 친척, 정말 아는 지인에게 어, 가입하시는 분들이 참으로 아직까지도 많은 것 같습니다. 음, 어, 그리고 보험의 특성상 어, 보험은 음, 매달 매달 잘 납입돼야 하는데요. 음, 결국에는 매달 매달 유지가 안 된다면은 아무리 제 아무리 좋은 보험을 가입한다 하더라도 어, 아무 소용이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듯 보험은 어, 어, 본인에 대한 경제적인 상황이라든가 이런 것들 고려하지 않고 가입을 한다면은 어, 아무리 좋은, 제 아무리 좋은 보험을 가입한다 하더라도 아무짝에 소용이 없습니다. 한번 잘못 가입한 보험 때문에 가장 큰 손해를 어, 불러오는 게 보험입니다. 고객님이 한 달 동안 열심히 일해서 벌어낸 그 돈이 어, 유효적절히 사용됨으로써 어, 경제적으로 성공할 수 있도록 어드바이스 해주는 일이 저희 보험 설계사분들의 일이 아닐까 합니다.
어, 보험과 관련돼서 방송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음, 담보 설명이라든지 어, 과연 그럼 갱신으로 들어야 될 것인지 비갱신으로 들어야 될 것인지는 어, 제가 굳이 얘기 안 해도 어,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어, 코로나로 하여금 많은 걱정을 하고 있는데요. 어, 코로나 예방 철저히 하시고 어, 건강관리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그리고 음, 보험업에 종사하시는 모든 분들 어, 항상 화이팅 하시고 어, 인천 청라 어, 저 이슬보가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